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유두고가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하고, 어, 그와 함께 밤을, 밤이 새도록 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나눴던 바울은 다음날 이른 아침에 드로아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어, 본문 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배에 먼저 가서 배를 타고 앗소를 향하여 떠났다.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바울을 배에 태울 작정이었다. 바울이 앗소까지 걸어가고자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한 것이었다. 어, 드로아를 떠난 바울의 다음 행선지는 드로아에서 남쪽으로 뻗어 있었던 앗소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 본문의 내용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특이한 점은 바울은 갑자기 함께 했던 동료들과, 어, 떨어져서 혼자 걸어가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어, 그래서 나머지 바울을 제외한 나머지 동료들은 배를 타고 그 앗소를, 앗소로 향했고, 바울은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도보로서 육로를 통해서 도보로 걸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혼자서 걷게 된 것이죠. 어, 바울을 제외한 나머지 동료들이 배를 타고 앗소로 먼저 가서 거기서 이제 바울을 기다리고, 어, 바울 혼자 걷게 된 것을 말합니다. 어, 말 그대로 바울이 이 상황을 먼, 어, 본인이 의도적으로 선택을 한 것이죠. 어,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왜 바울은 다른 동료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지 않고 홀로 걸어서 그곳에 간다고 했을까요? 어, 여러분 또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울은, 어, 지금 정상적인 몸 상태가 아니죠. 예, 나이는 이미, 어, 많이 노쇠하고, 어, 또 몸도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거리는 마일로 따지면 약 사십 마일, 어, 킬로미터로 따지면 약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어, 상당히 거리가 되는 거리였습니다. 어, 정상적인 성인 남자라면 빠른 걸음으로 걸으면 이제 하루 남짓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왜, 어, 뱃길이라고 하는 이제 편한 길을 놔두고 바울은 일부러 걸어서 그것도 혼자 네, 고행길을 선택했을까요? 도대체 그 바울이 혼자 그 시간을 갖기를 원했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저는 분명히 알 것만 같습니다. 그때 당시 바울의 심정이 어떤 것이었는지, 바울은 왜 홀로 그 길을 걷고 싶어 했는지도, 어, 저는 알 것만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었죠.
어, 예수님도 바쁜 사역과 일정 속에서도 언제나 홀로 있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으로 삼았고, 그 하나님과의 독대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으셨습니다. 어, 바울도 마찬가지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연일 계속되는 바쁜 사역의 일정 가운데 어, 혼자 시간을 가지면서 혼자 어, 길을 걸으면서 어, 자신이 앞으로 감당해야 될 그 십자가의 길을 어, 정리하고 싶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바울이 왜 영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어, 이렇게 평가를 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어, 이런 모습에서 어, 그런 모습들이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환호 소리에 어, 도취되지도 않았고 또 사람들의 어떤 비난과 핍박 소리에도 어, 낙심하지 않았죠. 홀로 묵묵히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냈습니다. 어, 이러한 바울의 삶을 가능케 하신 분은 바울 안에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셨죠. 그 성령 하나님은 바울에게 말씀 주셨고 그 말씀이 바울 안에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어, 이 홀로 걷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겼고 어, 그러므로 이 어려운 사역을 또 몸소 감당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분명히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루길을 홀로 걸으며 자신이 가는 길을 다시금 정리하고자 했던 사도 바울은 앗소에 도착하게 되어서 그곳의 동료들과 함께 다시 재회를 하게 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앗소에서 바울을 만나서 그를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갔다. 십오 절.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서 떠나서 이튿날 기오 맞은편에 이르고 다음날 사모에 들렀다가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렀다. 어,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직행을 했다면 몇 시간 만에 도착했을 거리를 어, 유대인들의 핍박에 의해서 뺑 돌아서 어, 밀레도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이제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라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정을 앞당기기로 결정을 합니다. 자, 십육 절을 또 보겠습니다. 이런 행로를 취한 것은 바울이 아시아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려고 에베소에 들르지 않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이다. 그는 할 수 있는 대로 오순절까지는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서둘렀던 것이다. 어, 그 근처에는 이제 에베소 도시가 있었습니다. 에베소는 바울이 상당 기간, 장기간 머물면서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쳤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당연히 우리 같으면 에베소에 들려서, 어, 그들과 문안 인사를 나누고, 어, 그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출발을 하는 것이 상식적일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금 이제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는 판단에 에베소에 들르지 않고, 어, 자기가 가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 예루살렘을 가기 위해서 서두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왜 바울이 이토록 서두르는지 그 이유를, 어, 우리가 좀 알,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오순절이 오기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서라고 오늘 본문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왜 바울이 오순절 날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네, 그것을 유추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 민족 최대 명절 중에 하나였는데, 이 오순절 전에 도착하려고 하는 그 사도 바울의 의도는 무엇인가 하면, 오순절 날 전에 지금 역대급으로 큰 흉년이 닥쳐서 고통 중에 있는 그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어, 자신이 마케도니아 지역과 아가야 지역에서 그 교인들이 십시일반 모아준 구제 헌금을 그들에게 전달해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오순절에는 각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유대의 최대 명절이었기 때문에 다 전부 다 예루살렘에 한자리에 모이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를 맞춰서 예루살렘에 도착해야만 어, 그때만큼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에 가장 좋은 날이 없다라고 판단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것이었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하룻길을 홀로 걸으면서 묵상했던 이유. 어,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분명 그 유대인들이 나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엄청난 핍박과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도 그에게 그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피하지 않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죽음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걷겠다라고 하는 어떤 굳은 믿음과 어떤 확신이 그 안에 마음속에 섰기 때문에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했던 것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바울이 이 삼 차 선교 여행을 고린도에서 마무리할 때만 해도 원래 최초의 계획은 자신이 파송했던 교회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로 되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홀로 시간을 가지면서 기도하면서 자신의 최종 목적지가 예루살렘으로 수정하게 됩니다. 그것을 수정하게 하신 분은 그럼 누구겠습니까? 바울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 바울로 하여금 편안한, 어, 바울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로 되돌아가는 것이 훨씬 유리하고 편안한 상황이, 어, 닥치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면 엄청난 핍박과 환난이 자기를 기다린다고 하겠지만 그것을 마다하지 않고 피하지 않고 주님의 뜻에 따라 예루살렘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자신에게 불리하고 자신에게 손해보는 일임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주님의 뜻임을 확신하고 그 길을 걸어갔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상황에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행보를 보시면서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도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은 과연 내가 손해보는 길입니까? 내가 희생하는 길입니까? 아니면 나에게 더 유익이 되는 길입니까? 이 이야기를 묵상하시면서 결코 바울이 위대한 사람이라고 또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연약한 바울을 십자가를 전달하는 십자가의 전달자로 삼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만약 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그런 못되고 사악한 신으로 오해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아직도 그 하나님을 모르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바울의 여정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누려야 할 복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깊이 묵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복입니까? 무엇이 기적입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참 생명입니까? 그것이 또 어디로부터 옵니까? 어, 바울의 예루살렘 행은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한 결과였습니다. 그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바울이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하루길을 홀로 걸으면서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과 기도를 통해 소통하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내 영혼의 골방으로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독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생각, 내 의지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서 잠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에 그저 나의 인생과 나의 시간과 나의 몸을 맡겨버리고 의탁드리고 그분께서 하시도록, 그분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도록 주님께 온전히 나의 삶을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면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는 그 사명을 부여하시면서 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여러분과 마지막으로 함께 나눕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이제부터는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이 음성이 들려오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